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소천사 영웅입니다. 우리 유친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네, 새해 들어 기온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번 연휴에 감기를 앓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조심하시고요. 병원에 온통 감기 환자들이 만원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며칠 만에 인사드립니다. 영웅이를 데리고 이번 신정에는 가족 모임으로 경북 안강에서 함께 했는데요. 안강의 옥산서원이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가을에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시원하고. 그런데 겨울에 가니까 위풍이 너무 세서 밤을 보내기가 너무 힘들었답니다. 그렇지만 그 와중에 제일 행복한 건 우리 영웅이 같습니다. 네. 옥산서원에 내려서 처음 만난 사람이 우리 영웅이 막내 삼촌인데요. 보자마자 이렇게 좋아서 졸래졸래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마당이 넓고 좋으니까 영웅이는 집에 들어가려고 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추워서 애를 먹었는데 그래도 영웅이가 좋아하니까 저도 좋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좀 덜 추울까봐 집에 요렇게 입고 출발을 했어요. 근데 내렸는데 너무 추웠어요. 이렇게 추울 수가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잘 놀고 있으니까, 제 지네 집처럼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았답니다. 네, 날씨는 추운데 자꾸 밖에서 놀려고 하니까 저는 힘들지만 그래도 영웅이가 즐겁다면 또 어찌 할 수가 없는 거겠죠. 구석구석 냄새 맡고 다니면서 그래도 낯익은 곳이라고 이렇게 좋아라 방글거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 유치님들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새해에 좋은 기운 받으셔서 즐겁고 행복한 나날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해에는요, 모두 모두 대박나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슬픈 일보다 기쁜 일이 몇 배 더 많은 그런 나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이 그날 같은 날이 좋다고 하니까 지루해 그러지 마시고 그날이 그날 같은 날들에 감사하면서 올 한 해도 우리 유치님들 화이팅 하시고요. 멋진 나날, 행복한 나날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구정까지 계속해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눈이 내려 반짝이는 하늘 반짝 내 마음도 흰 눈처럼 깨끗해져. 포근한 바람 스치는 순간 겨울의 온기 느껴봐. 느껴봐. 하얀 세상 속으로 함께 걸어가자. 따뜻한 겨울 이야기. Oh yeah. 모두가 웃는 이 순간. Oh yeah. 하나가 되는 마음 속에 사랑이 춤춰 춤춰.